반갑습니다. 세계적이라 그러는데 제가 미국에서 살아서 세계적이라는 거지 특별한 건 아니고요. 한국에서 한 날보다 미국에서 한 날이 많으니까. 우리 제가 1절만 찬양하기 주의 팔에, 왜냐하면 이게 다 MR을 저도 준비해 갖고 왔는데, 나는 오늘 좀 MR 쓰지 말고 조용하게 가야 되겠다. 작전 바꿨어요. <laughs> 그래서 한국말 MR 쓸 건데 우리 같이 한번 주의 팔에 한번 찬양할까요? 주 팔에 그 크신 팔에 주의 영원하신 팔에 다시 한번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 우리 한번 두 팔 높이 들고 같이 주의 큰 소리로 주의 발 그 크신 팔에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제 생각인데 그게 한국 정성인 것 같아요. 아무리 남이 잘해도 내가 한번 불러야지. 예. 노래방도 딱 세 곡이더라고요. 세 곡 이상 하면 삐져요. 제가 그냥 MR을 갖고 왔는데 AR을 제가 피아노 치면서 제가 집에서 찬양하는 버전으로 한번 할게요. 제가 오늘 뭐 양복도 좀 준비해 왔는데 조미자 목사님보다 더 이쁘게 보일까봐 그냥 생복으로 이렇게 입고 올라왔습니다. 원래 결혼식 갈 땐 신부보다 이쁘면 안 되거든요. 아무리 해도 저는 안 되지만 뭐 그래도 <laughs> 제가 1집에 벌써 한 20년이 가까운 전에 우리 송명희 자매가 글을 쓰고 제가 곡을 붙여서 곡을 만들었던 곡이 있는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곡이에요. 제 음반에 이 색소폰을 부른 분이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색소포니스트예요. 재즈 색소포니스트인데 오늘 그 색소폰을 좀 부는 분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제가 피아노로 하우스 버전으로 집에서 어떻게 하는지 그렇게 한번 찬양할게요. 세상에서 전의를 사는 길 주 안에서 하루를 사는 삶이 은혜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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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떠나서 부요하느니 주님을 모시고 가난함이 복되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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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무거워서 피하느니 십자가 짊어짐이 최후의 영광이라. 주님을 떠나서 부요하느니 주님을 모시고 가난함이 복되도다. 복되도다.
복되도다. 십자가 무거워서 피하는 길 십자가 짊어짐이 최후의 영광, 최후의 영광. <laughs> 예. 오늘은 되게 오래 전에 이 찬양은 제가 한 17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뭐 아시는 분은 굉장히 많이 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참 바르게 살지 못했어요. 얼굴 보면 아시겠지만 뭐 써있다 그래요, 얼굴에요. 사람은 아무리 변화됐어도 얼굴에 써있다 그래요, 눈에. 저 요즘 제 눈 보니까 굉장히 선하게 보이던데 우리 아내가 가끔 그래요. 돌아온대요, 눈이. <laughs> 그래서 매일매일 노력합니다. 그렇죠, 뭐 우리가 다. 오늘 아침에 사역 갔는데 어떤 권사님이 나 이렇게 부축을 해서 식상을 하는데 미안해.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내가 몸이 너무 나이 많아서 나 때문에 늦게 가서 미안해. 그래서 내가 정말 I don't know what to say. 진짜 이거 영어 되는 진짜. Yes. 그래서 내가 권사님 우리 다 망가져요. 저도 지금 여러 개 망가졌어요. 그랬더니 그래요? 그러더라고요. 위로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한 50, 60년 살면요. 차도 50년 써봐요. 망가져서 고쳐가면서 우리가 사는 거거든요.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내 생에 단 한 번도 편집을 하지 않고 곡과 가사와 동시에 나왔던 곡이에요. 제가 오늘 한번 불러볼게요. 나에게 시험이 다가와도 이기라 주가 말씀하시네. 영영이 기쁘게 여기라. 주가 말씀하시네. 내게 환난이 다가와도 이기라 주가 말씀하시네. 온전히 믿음으로 이기리라 주가 내게 말씀하시네. 인내하라 감당하라 이는 너를 온전케 하심이라. 극복하라 오히려 감사하라 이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바로 세우심이라. 내게 환난이 다가와도 이기라 주가 말씀하시네. 온전히 믿음으로 이기리라 주가 내게 말씀하시네. 인내하라 감당하라 이는 너를 온전케 하심이라. 극복하라 오히려 감사하라 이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바로 세우심이라. 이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바로 세우심이라.
오늘 제가 <laughs> 세 곡을 부탁받았는데 음악하는 사람들이 잘하는, 오늘 이렇게 피아노가 손에 쩍쩍 안 붙죠? 원래 쩍쩍 붙어야 되거든요. 오늘 잘 안 붙네요. 제가 사실 어저께 커피를 마셔가지고 8시 어떤 목사님이 만나자 잠을 한 잠도 못 잤어요. 그리고 주일 오전 사역하고 여기로 왔는데 저는 은혜가 되는데 여러분 은혜가 되세요? 저는 지금 너무 은혜가 돼요. 쩍쩍 안 붙는 거 포기했어 내가. <laughs> 너무 감사한데 감사해요. 제가 오늘 앞에 이렇게 하면서 지금 굉장히 또 사실 좀 은혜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조한곤 선교사님 아니세요? 제가 네팔에 우리 문근윤 선교사님 얘기를 들었어요. 저하고 좀 인연이 있을 뻔 말 뻔한 <laughs> 선교사님인데 오늘 이렇게 음향으로 섬겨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저도 지난 이번 11월 25일 또 네팔 또 가는데 오늘 아까 선교사님께서 잘 설명하셨죠. 초등음악 교육에 없는 무지한 곳이에요. 내 용어를 얘기하면 나만 썰렁해지는 곳이에요. 그들 눈높이에 맞춰서 가르쳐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 저는 엄청 은혜를 많이 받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MR 쓰기로 한 거를 다 포기하고 제가 한 곡만 더 찬양할게요. 저는 이 찬양이 참 좋습니다. 근데 죄송해요. 1절을 제가 어렸을 때 영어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여튼 영어로 노래를 해야 됩니다. 뭐 방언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계세요. 어차피 영어든 뭐든 우리 주의 영이 임하면 초대교회처럼 각 나라 말로 이야기하고 우리가 방언으로 이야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long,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yeah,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Your mercy flows like a river, oh why? Healing comes from your hands. Suffering children, I am you, oh I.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Yeah. I could search for long eternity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할게요. 주님과 같이. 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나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주밖에. 우리 한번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There is none like you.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나가네. 주밖에 없네. I could search for long, or eternity long. There is none, there is none, there is none like you.
저한테 한 30초만 시간을 주시겠어요? 우리, <laughs> 난 정말 찬양사역자한테 앵콜 나오면 난 진짜 영광이에요. 앵콜? 에? 앵콜? 야, 근데 앵콜인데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요. 오늘 우리 조미자 목사님, 사실 제가 이번에 여기 못 올 뻔했어요. 다른 집회 때문에. 근데 그 집회가 13일로 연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자진 납부했어요. 오늘. 전화해서 나 3일로 옮겨졌어요. 그랬더니 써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우리 저기 아까 배영만 전도사님이 저를 존경한다 그랬는데 <laughs> 그 존경의 의미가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배영만 전도사님 저를 터무니없이 사랑해 주세요. 저분이 제 실체를 잘 모르고 존경한다 그러는데 <laughs> 감사하죠. 나는. 그러면 있잖아요. 올해가 저분 저 1년 만에 한 번씩 만나요. 매일 만나도 지긋지긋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1년 만에 한 번 만나도 왠지 밥숟갈 같이 뜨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게 참 우리 조미자 목사님하고 우리 배영만 전도사님 한번 모셔서 나오면 우리가 한번 축복해주는 시간을 좀 한번 가져서 아무도 그걸 안 하는 거 있죠. 한번 나와보세요. 조미자 목사님 어디 계세요? 우리 여러분 한번 나와서 둘이 이렇게 쓰시면 같이 불러면서 축복받아도 좋은데 <laughs>
아, 우리 지노박 선교사님은 저도 이제 그 예수님 안에서 영을 볼 줄 알아요.
우리가 안 짠 거야.
예? 저희 엄마가 무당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영이 통로가 하나님께서 주셔서 영을 볼 줄 알아요. 우리 정말 우리 지노박 선교사님은 정말 영이 있으신 분이고 굉장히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
네. 네.
저는 정말 정말 연단 많이 받았거든요. 정말 제 간증을 들어보면 그렇지만 저는 정말 여러분 울고 싶을 때 울어야 돼요.
아멘.
나 많이 울어요. 많이 울어요. 그래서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 울고 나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그죠? 그게 인생인가 봐요. 뭐 저희하고 우리 형이 그러더라고요. 우리 형이 추석 때 모여가지고 아예 우리 아버지는 돈도 안 물려주시고 머리털까지 다 가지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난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계시면
아멘.
나는 영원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 당신은 사랑받기에 우리 이제 아주 FM이죠. 우리 같이 한번 다 일어나셔서 show the respect. 우리 몇 년 동안은 이렇게 꾸준하게 우리 백만 전도사님 참 바쁜 거 알고 있습니다. 저도 참 이렇게 1년 만에 한번 오는 것도 힘든데 너무 감사하죠. 함께 해주시면 모두를 마음에 들어 우리 한번 내년 오늘 뭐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이런 수작을 얘기하고 그랬는데 그런 거 하지 말고 내년에는 우리 일본에서 한번 하든지 뭐. 아멘.
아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 복 받으십시오. 당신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만남을 통해
사랑받고
태초부터 시작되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 다같이 송축 벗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한 번만 더 큰 소리로 당신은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는 축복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노박 선교사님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정말 조미자와 이야기가 있는 찬양 콘서트.